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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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해볼게요. 너희에게 B 빼기 A를 구해라 할 때가 있어요. C를 공유하고 있지. 맞아? 이런 문제 나오면 A 넓이가 얼마고 B 넓이가 얼마인지를 구해서 B 빼기 A가 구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요 삼각형 넓이에서 요 삼각형 넓이를 빼주면 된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 공유하고 있을 때. 왜냐면 삼각형 오른쪽 삼각형 넓이는 B 더하기 C죠. 그리고 왼쪽 삼각형 넓이는 A 더하기 C지. 그래서 얘에서 얘를 빼보면 얘의 결과다. 그래서 이 문제도 마찬가지야. 얘는 지금 너희한테 뭐 에스 원 빼기 에스 투, 즉 어, 얘 넓이 빼기 얘 넓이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 얘는 굳이 얘 넓이가 얼마인지 구하고 얘 넓이가 얼마인지 구해서 뺄 필요가 없어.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얘는 상, 그 부채꼴 A O prime B의 넓이에서 부채꼴 A O B prime, A O B 요 부채꼴 넓이를 빼주면 돼. 오케이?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문제가 좀 쉽게 풀려가지고. 반지름의 길이가 각각 삼이라고 했고 이제 둘 다 삼이라고 했죠? 둘 다 삼. 그러면 이 검정색 부채꼴의 넓이부터 구해보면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잖아. 그러면 여기가 지금 오분의 육 파이라고 얘기를 해주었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마름모 형태가 될 테니까 마주보는 각이, 각인 얘도 육분의 오 파이가 될 거라고. 그럼 요 각은 육분의 십이 파이에서 오 파이를 빼준 칠 파이가 되죠. 그럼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요게 오른쪽 검정색 부채꼴 넓이가 될 거야. 그 다음 왼쪽 부채꼴 넓이를 구해보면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세타가 육분의 오 파이. 요거 빼면은 정답 나온다. 쉽지? 오케이? 그래서 요 개념은 좀 항상 기억을 해주는 게 좋아요. 오케이? 어, 눈에 좀 보여가지고 먼저 한번 얘기를 해줬고요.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뭐 이런 건데, 최소값 구해라 하는 건데, 부채꼴의 넓이가 십육일 때 최소값을 구해라 라는 이야기가 보이자마자 너희가 떠올려야 되는 건 뭐야?
이천수.
맞아. 이차 함수꼴로 표현을 해가지고 표준형으로 변환한 다음에 최소값 구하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산술기하 평균. 오케이? 만약에 두 개가 이제 뭐 양수라는 조건이 나왔고 곱했을 때 미지수가 없어지는 배열에 대한 최소값을 구하라는 건 세수만 원래?
아니요, 아니요.
산술기하 평균을 통해서 최소값을 구한다. 근데 이 문제는 거의 대부분 이차 함수 형태로 이게 표현이 되는구나로 생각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부채꼴 넓이가 십육이래. 그럼 얘를 R로 두면 R. 그럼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알 엘이잖아. 얘가 십육이라는 거지. 그러면 L은 이를 양변에 곱해주고 그럼 알엘은 삼십이가 되고 L은 R분의 삼십이가 되는 거지. L은 삼분의 R분의 삼십이. 그럼 둘레 길이의 최소값을 구해주세요는 둘레 길이를 구해보면 이알 더하기 산술기하 평균 R분의 삼십이가 되는 거지. 얘는 산술기하 평균인 거네. 두 개 곱해보면 육십사니까 이 루트 육십사, 팔이 십육 나오겠다. 등호 성립 조건까지 기억해 주셔야 돼요. 두 개가 같을 때, 즉 각각이 얼마일 때? 팔일 때. 이게 더 편해. 얘랑 얘랑 같다라고 놓는 것보다는 요게 훨씬 낫잖아. 요거보다는 얘가 팔이 되게 하는 R 값은 사라고 바로 구할 수 있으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삼각함수의 정의. 내가 보내준 동영상 열 번씩 봤나? 열 번 봐. 시간 낭비 아니니까 진짜. 어? R분의 Y 사인 함수, R분의 X 코사인 함수, X분의 Y 탄젠트 함수 절대 안 헷갈려요 진짜. 그리고 그 중에서도 반지름을 일로 주게 되면 그 점의 요 원 위에 있는 점의 좌표의 X좌표 자체가 코사인 세타가 되고 Y좌표 자체가 사인 세타가 되고 탄젠트 세타는 똑같이 X분의 Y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것까지. 삼각비 이거 특수각은 제대로 다 알고 있죠? 오케이. 그러면은 이런 문제들 오십구 번 같은 거. 원점 O와 P점 좌표 오, 십이를 지나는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겠다. 그럼 R이 얼마야?
십삼.
R은 십삼. 오케이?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사인 이분의 삼 파이 더하기 세타죠. 전에 얘기했었던 거 기억나나? 이게 벌써 나오려네. 이분의 삼 파이 더하기 세타. 이분의 삼 파이만큼이 더해지면 어떻게 된다 배웠지? 사인이 코사인으로 변한다. 그리고 부호를 확인해라. 이분의 삼 파이라는 건 이백칠십 도잖아. 여기서 세타만큼 더 간 것에 대한 y좌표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 마이너스 붙겠네. 그러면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건 r분의 x 십삼분의 오가 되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십삼분의 오가 되겠네. 까지. 각도 변환하는 게 벌써 나오는 거네. 뒤쪽에 나오는 거네. 함수 배우고 나서. 자, 이거 한번 볼까? 이거 뭐야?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A는 구십 도라고 했고 각 C는 삼십 도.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물어봤네요. 구해보자. Z는 이분의 일 C다. Z는 이분의 일 C다. 일단 이건 말도 안 되죠. 얘가 삼십 도면 얘가 육십 도란 말이야. 그러면 얘가 이 대 일 대 루트 삼일 거 아니야. 그러면은 Z와 C를 관련된 생-, 그 관계식을 생각해보면 X 입장에서 보면 C는 이엑스고 얘는 루트 삼 엑스잖아. 그럼 여기 루트 삼 엑스가 C에다가 이엑스를 넣어주면 X가 되는데 말이 안 되죠. 이 말. X분의 Z는 Z분의 Y다. X분의 Z는 Z분의 Y다. X분의 Z라는 건 탄젠트 육십 도죠. 그리고 Z분의 Y라고 하는 것도 탄젠트 육십 도죠. 그래서 맞는 말. Y 더하기 Z를 더한 값을 계산해봐라. B에 관한 식으로. 그럼 Y 더하기 Z다. Y 더하기 Z, Y 더하기 Z. Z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얘는 루트 삼 제트지. 얘는 이 제트지. 그럼 Y 더하기 Z라는 건 Z에 관한 식으로 일단 표현을, 그 Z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하고 나중에 이제 B에 관한 식으로 변환을 하자. 그러면 어, Y가 루트 삼 제트고 더하기 Z고 루트 삼 더하기 일의 Z가 되겠다. 근데 Z는 이분의 B잖아? 이분의 B를 여기다 넣어보면 맞는 말 되는구나 까지. 쉽지? 확실히. 짜잔, 짜잔, 좀 더 볼까? 이거 한번 더 볼까? 좌표 표면 위에 두 점이 나와 있는데 마이너스 일, 영과 일, 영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있대요.
자, 그랬을 때 a가 일보다 큰 실수 a에 대하여 로그 a의 x그래프와 원 c가 만나는 두 점 중 b가 아닌 점을 p라고 할 거야. 그때 에이피의 길이가 루트 삼일 때 저 값이 얼마입니까? 그러면 원을 먼저 그려보면 원을 그려주고 얘가 마이너스 일, 얘가 일이야. 그리고 y축이 나와 있고 a가 일보다 큰 로그 함수 라고 하면 이렇게 지나가죠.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어, 그래프가 원과 만나는 두 점 중에 b가 아닌 점을, 아, 일 콤마 영을 지나가네. 어, 오케이. 일 콤마 영을 지나가니까 요 점을 지나가야 돼. 이런 식으로 지나가야 돼. 그러면 요 점이 b인 거지. 근데 에이비의 에이피, 아, b가 아닌 점을 p라고 하자. 요 길이가 루트 삼. 괜찮죠? 요 상황에서 이제 어, 저 길이가 루트 삼이다 얘기를 해주었고 계산을 해보시오. 어, 에이피의 길이가 루트 삼이다. 루트 삼이다. 얘 함수가 y는 로그 에이엑스야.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는 일일 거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이야. 그러면 요 길이가 일이지? 그리고 h라고 잡아준다면은 얘가 이잖아. 그럼 이렇게 연결해주면 얘 구십 도지. 요 길이가 얼마야? 일이겠네? 따라와요? 그럼 요 각도가 몇 도가 돼? 삼십 도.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A. 얘가 삼십 도니까 요 길이가 얼마야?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잖아. 그러니까 너희들 항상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 각도가 삼십 도야. 그러면 이 대 일 대 루트 삼일 거 아니야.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요 길이가 칠이래. 얘가 얼마인지 구해라 하면 어떻게 해줘야 돼? 루트 삼이 이가 되려면 몇을 곱해줘야 돼? 어, 그걸 실제 길이에 곱해준 게 요 실제 길이가 나와. 루트 삼분의 십사라고 볼 수 있다고. 루트 삼이 일이 되려면 얼마 곱해줘야 돼?
루트 삼분의 일 곱하면 되니까 얘는 루트 삼분의 칠이다 이렇게 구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요걸 적용해서 생각해보면 얘가 지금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잖아. 근데 이에 해당하는 길이가 루트 삼이라며. 그럼 요 길이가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삼이 되죠. 얘는 일 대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 곱해주면 되지. 얼마? 이분의 삼이 될 거라고. 결과적으로 요 점 P점 좌표의 X좌표는 요 길이가 일이니까 얘 길이 이분의 일이잖아. 요 점의 X좌표 이분의 일인 거지. Y좌표는 요 길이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거라고. 그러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라는 게 요 함수 위의 점이죠. 넣어주면 성립하겠지. 따라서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은 로그 a의 이분의 일 될 거라고. 지수로 환산해주면 a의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제곱이 이분의 일 나오겠고. 괜찮죠? 마이너스 없애면서 역수해주면 a의 이분의 루트 삼 제곱이 이가 되겠네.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a의 루트 삼 제곱이니까 양변 제곱해주면 되죠. a의 루트 삼 제곱은 사구나까지. 할만하죠? 음. 삼각함수의 부호, 요건 다 알고 있죠? 얼사탄코. 얼사탄코. 얼사안코. 그래서 모두 다 플러스고 사인만 플러스고 탄젠트만 플러스고 코사인만 플러스다. 얘는 모두 다 플러스다. 그래서 너희에게 이런 걸 주면 사인과 코사인의 부호를 줬다. 즉, 몇 사분면 위에 점인지를 준 것이다. 곱한 게 음수라고 하는 건 뿔마 또는 맞뿔이잖아. 그런데 얘 두 개를 계산해 준 게 마이너스가 나오려면 뿔마가 될 수밖에 없지. 이라가 아니라 맞뿔이 될 수밖에 없지. 따라서 사인이 마이너스고 코사인이 플러스라고. 코사인은 코사인으로 보이면 안 돼. 반지름이 일짜리 그 원에서의 x좌표로 보여야 돼. 코사인은. 사인은 반지름 일짜리 원에서 y좌표로 보여야 돼. x좌표 플러스인데 y좌표 마이너스라는 건 몇 사분면? x좌표가 플러스인데 y좌표가 마이너스야. 사 사분면이겠네. 사 사분면이니까 코사인만 플러스야. 그러면 얘 마이너스 돼야 되고 코사인만 플러스 돼야 되고 마이너스 돼야 되고 코사인만 플러스니까 얘네 둘 다 마이너스고. 그러면 쉽게 풀리잖아. 얘는 얘는 마이너스고 얘는 플러스니까 얘 오 번이 정답이네.
절대값. 뭐 이거는 칠십 번 요거는 아나? 알겠지? 당연히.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됐다는 건 무슨 의미? 둘 다 음수도 괜찮긴 한데 영 이하라고 외워주는 게 좋아.
영,
어, 간혹 이제 너희들한테 이런 문제가 나올 때가 있거든. 간혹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이가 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둘 다 음수라고 세워버리면 이제 x가 삼보다 작고 이보다 작다. 아, 이거 플러스라고 할까? 잠깐만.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주자 이렇게. 그러면은 x가 영보다 작으려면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가 되겠지, 얘는? 그러면 두 개 공통 범위 구하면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가 되는데 이 관계식을 만족하는 건 영이어도 되거든. 같다가 붙어. 그래서 정수 개수를 구하시오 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조금 나가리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영 이하로 기억을 해주는 게 좋긴 해요. 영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어 탄젠트가 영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얘네는 영이 될 수가 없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긴 한데, 따라서 얘네 둘 다 음수라고 하는 것은 뭐만 플러스다? 사인만 플러스다. 사인만 플러스는 몇 사분면?
이.
이 사분면. 사인만 플러스야. 사인만 플러스야. 사인만 플러스야. 사인만 플러스야. 사인만 플러스야. 오 번이 정답이네. 할만하죠? 여기는 쉬워가지고 그냥 쭉쭉 하면 될 것 같은데 너희가. 이거 한번 봐줄까? 그림과 같이 길이가 이만큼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고 중심이 오인 반원이 있대요. 근데 문제에서 뭘 줬냐면 코사인 비에이피를 줬대. 비에이피. 코사인 비에이피. 비에이피. 요각에 대한 코사인 값을 오분의 사라고 줬대. 그리고 길이가 이만큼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 선분 에이비는 이예요. 그리고 제가 알원, 아, 얘가 알투, 얘가 알원. 알원 곱하기, 알원 곱하기 알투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봐준 상황. 그럼 요 길이가 얼마야?
코사인 값이 오분의 사라며. 그럼 얘분의 얘가 오분의 사 나와야 되잖아. 그럼 요 길이를 내가 x라고 두면 이분의 x를 계산하는 게 오분의 사 나와야 되지. x는 오분의 팔 돼야겠죠. 그리고 생각해봐봐. 오 대 오분의 사면은 삼 대 사 대 오인 거 아니야? 이해가? 삼 대 사 대 오라고. 그래, 요각에 대한 코사인 값 계산하는 게 오분의 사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오, 오가 사가 되려면 오분의 사를 곱해주면 되니까 오분의 팔 된다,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 오가 삼이 되려면 오분의 삼을 곱해야 되니까 오분의 삼 곱해주면 요 길이는 오분의 육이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구해놨는데 알원과 알투를 구해줘야 돼요. 알원과 알투 어떻게 구할 것인가? 얘가 알원, 얘도 알원, 얘가 알투, 알투, 알원과 알투. 반지름의 길이 이야. 반지름의, 아, 반지름의 길이 일이야. 이 길이가 일, 얘도 일. 수직 이등선의 방정식. 음, 오케이. 봅시다. 요 길이가 알원이죠. 얘도 알원이지. 그러면 요 길이는 일 빼기 알원 되는 거지. 일 빼기 알원. 얘도 알원. 수직으로 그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수직 이등분이 되겠죠. 요 길이가 얼마? 얘가 일이니까 얘는 이분의 일 될 거 아니야. 피타고라스 정리. 알원 제곱 더하기 사분의 일은 일 마이너스 알원의 전체 제곱과 같아야겠네. 따라서 알원 제곱 마이너스 이 알원 더하기 일이 되고 알원 제곱씩 없어지면 넘겨주고 넘겨주면 이 알원 값은 사분의 삼, 알원은 팔분의 삼 나온다 까지 정리할 수 있겠네. 따라와요? 다음 것도 마찬가지. 얘가 오분의 사죠. 그리고 얘가 알투지.
그러면 요 길이는 일 빼기 이 알 투겠지. 그지? 얘는 일이지. 제곱 더하기 제곱이 제곱이랑 같아야 된다. 제곱해주면 사 알 투 제곱 마이너스 사 알 투 더하기 일 더하기 이십오분의 십육이 일이랑 같아야 돼. 양변에 이십오를 곱하면 아이 들어 백 알 투 제곱 마이너스 백 알 투 더하기 이십오 더하기 십육이 이십오야. 이십오, 이십오 없어지고 양변을 사로 나눠주면 이십오 알 제, 알 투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알 투가 더하기 사가 영이다. 인수분해. 어, 되나 인수분해가? 오, 이, 사, 백, 일, 백, 일. 안 되는데? 이십오, 오, 사, 이십, 오, 사, 십, 이십, 십, 십. 안 돼. 그러면은 이십오, 사. 잘못한 거 있나? 이십오 곱하면은 십육, 이십오. 그럼 이십오끼리 없어지고 사로 약분했고. 식을 잘못 세운 게 있는 건 아니겠지? 오분의 팔, 오분의 사, 일 마이너스 이 알 투 제곱 제곱. 아, 된다. 오 알 투, 오 알 투, 마사 마이. 그럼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오니까. 그럼 알 투 값은 오분의 사 또는 오분의 일 나오겠네. 괜찮아? 근데 알 투가 오분의 사인 건 말이 안 돼요. 왜냐면 알 투가 오분의 사면은 이 지름의 길이는 오분의 팔이 되는데 요 길이가 일이니까 일을 넘어설 수는 없죠. 따라서 오분의 일 돼야겠네. 알 투. 그래서 두 개를 곱한 값은 사십분의 삼. 음. 오케이? 요거는 뭐 이거 보자마자 뭐 떠올라야 돼요?
제곱.
양변 제곱해야겠다. 왜냐면 제곱을 하면, 제곱을 하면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이제 사분의 일 될 텐데 얘가 일이니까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값이 얼마인지 구할 수 있는. 그래서 요게 더하기여도 제곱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떠올라야 돼요.
음, 다른 거는 뭐 탄젠트 세타 보이면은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로 변형해서 생각하면 되는 것이고, 이것도 뭐 별거 없으니까 여기까지 문제 한번 쭉 풀어보자. 짝짝.